약통은 그 덜어서 쓰는 약들은 무조건 이 년 힘껏 잠가놔야 되고 랩핑까지 해도 더 좋고, 그러면은 이 년 힘껏 잠가갖고 다음번에 열 때 끙끙 끙끙 대면서 여는 게 정상이에요. 그리고 덜 닫아놓고 뭐 저렇게 어영부영 쓰고 하면은 변질된다고. 변질된 약은 잔류도 길어요. 네. 그리고 변질된 거는 벌레도 안 죽어. 그래서 잘 막아놔야 돼요. 그리고 그늘에다 놓고 웬만하면. 그저께부터 꿈자리가 뒤숭숭해서 배워가신 분들 한 바퀴 돌고 가려고.
아,
예, 원래 농가들은 와달라고 해야지 거의 가는데, 그 오늘 같은 경우는 얘기도 안 하고 왔어요.
아, 아, 네.
갑자기 와갖고 저기 하는데 계속 꿈자리는 뒤숭숭하고 우리 파는 멀쩡한데 어디가 잘못돼서 또 그러나 해갖고 분량부터 틀려.
아, 음, 꿈자리가. 아,
예천 거하고 예천 거하고 무안 거는 주는 물 양부터 틀려.
네. 네.
이씨도 틀리고 얘는 벌써 색깔 빠지잖아. 회사 동안인데 모르고 있어. 우리 여기 여기서 자야 된다고.
아, 그래요?
<laughs> 오늘 뭐 만 원 후반째 한다고 하던데 만 구천 원이면 뭐 경매시장만 보내도 돈 버는 거예요.
네.
지금 기계를 오작동 시켜놓고 지금 어떻게 해, 비싼데.